여러분 반가워요. 자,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날씨가 많이 풀린 만큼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낮에 조금 잠이 오더라도 좀 참으시고 유튜브 통해서 여러 가지 복습하면서 공부해 나가면 됩니다. 오늘 수원을 배울 건데 저번 시간에 배운 거 한번 짚어볼게요. 저번 시간에 뭐 배웠냐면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파악해서 그와 관련된 약간 변별력 있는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죠? 변별력 있는 문제를 풀어볼 때 꼭 기억해야 될 거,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가 들어가면 먼저 양변을 제곱해서, 그렇죠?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1인 거 나와서 응용해서 했습니다. 자, 오늘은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수업할 때 학생들이 항상 집에 가면 반복해서 복습해야 됩니다. 기억이 잘 안 난다는 거죠. 중학교 3학년 때에서는 그냥 삼각비로 끝냈지만 이제는 삼각함수 배웠는데 그래프가 따라옵니다. 그래서 이론이 이때까지 배운 이론보다 너무 길어요. 보통 선생님 이론에서 한 카트를 10분에 더 넘겨서 두 번, 세 번 하는 적 없는데 이건 두 번이나 세 번으로 나눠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인 그래프도 설명이 집중적으로 들어가야 되고 코사인 탄젠트, 물론 그냥 학원 수업처럼 야 외워봐 이러면 되지만 이거 선생님이 깊이 있게 해줄 수 있는 말이 많기 때문에 시간을 좀 투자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알기 전에 주기함수가 먼저 알아야 돼요. 그 말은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 이 삼각함수 다 주기함수거든요. 주기함수 뭐냐면 반복되는 함수라 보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Fx 더하기 p는 fx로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p가 최소값을 가지는 양수일 때 주기거든요. 이 최소인 양수 p를 뭐냐냐, 주기라고 부릅니다. 이게 주기함수고요. 이 주기함수 중에서 반복되는데 양수랬습니다. 선생님이 최소값을 가지는 이게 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주기함수다 알고 있으면 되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주기함수 중에서 제일 처음 배울 것 삼각함수 그래프 중에서 sin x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y는 sin x 알아볼게요. 이건 이제 그냥 만약에 우스갯소리로 자다 깨어나서도 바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 그리는 걸 보여주고 왜 그래야 되는지 선생님 설명해 줄게요. X축, Y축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보세요. 얘가 한 바퀴거든요. 2파이를 중심으로 계속 반복됩니다. 그럼 2파이 반이 파이거든요. 최대값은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겁니다. 아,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1이네. 벌써 외울 게 많죠. 그러면 파이 반, 얘는 또 2분의 파이가 될 거고 파이와 2파이의 반, 얘는 2분의 3파이 될 겁니다. 그러면 얘가 반복된다는 말은 뒤로 쭉 그려도 이렇게 그래프를 따라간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음수 그려볼까요? 음수 그려도 이렇게 쭉 따라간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기본적인 거 그렸습니다. 기본적인 그리면 선생님 설명해 줄게요. 먼저 정의역.
정의역 한번 볼까요? 예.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정의역이 X입니다. X. X축은 좌우로 끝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이 sin x 그래프에 위에 적을게요. 정의역은 물어보면 아, 얘는 실수 전체가 되겠네? 맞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되는 게 sin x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치역을 물어볼게요. 치역은 뭐냐면요, y가 가질 수 있는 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고1 때 배운 거잖아요. 자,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1입니다. 1과 마이너스 1을 넘지 않죠. 그래서 치역은 조건 제시법 나타내면 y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잘 보세요. 원점을 지나면서 원점에 대해 대칭이죠. 그렇습니다. sin x 그래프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라 말을 하는 이유는 당연히 조금 있다가 원점 말고 y축 대칭도 나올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미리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네 번째 특징을 볼까요? 주기가 뭡니까? 그쵸? 2파이를 한 개 사이클로 계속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주기가 2파이인 함수입니다. 이게 기본꼴입니다. 기본꼴인데 왜 어려워지느냐? 변형이 되면 어려워요. 그래프 평행이동하는 건 당연히 오늘 안 할 거거든요. 주기가 2파이다. 이 네 가지는 기본적으로 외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설명은 학원에서는 잘 안 했는데 불필요하기보다 이것까지 하면 진도를 못 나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봐야 되는 학습 내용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 나오는 걸 한번 이해를 시켜줄 거예요. 이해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사실은요. 이해는 어려운데 사실은 이건 못하는 학생도 있지만 잘하는 학생들은 이게 왜 그래 됩니까? 라고 물어볼 때는 대답을 해줘야 되는 게 선생님의 역할이죠. 그죠? 한번 볼게요. 이 단위원입니다. 사인, 코사인 설명할 때는 보통 단위원, 즉 반지름 1이 원인 설명하는 게 제일 편하거든요. 이거 세타를 잡아볼게요, 선생님이. 자, 그럼 이게 x고 이게 y겠죠? 당연히. 자, 사인 세타는 뭡니까? 왜 반지름 1 가졌냐면 여기서 사인 세타는 반지름 1입니다. 빗변 1 그죠? 그렇죠? 1분의 y, 즉 사인 세타가 y 됩니다. y가 된다는 말은 이 함수에서 높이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높이가 되는 겁니다. 출발점을 0에서 잡으면 1분의 0, 0이 0이니까 0이 되겠죠. 쭉 가볼까요? 1, 4분면에서 틀어봅니다. 왼쪽으로 가는 게 양수잖아요. 점점 점점 가다 보면 보세요. 선생님이 임의로 그려볼게요. 여기 있는 세타보다 높이가 점점 점점 높아지면서 여기는 더 높아지겠죠. 점점 높아지는 거거든요. 결국 이까지 오면요. 빗변도 1, 높이도 1, 1분의 1. 그래서 1 되는 거죠. 맞죠? 이해를 좀 해야 됩니다. 그런 순간 2분의 파에서 넘어서서 2분의 파에 넘어서면 쭉쭉 해서 선생님 그때 설명했죠. 이렇게 그려도 어차피 얼사탕코에서 사인은 0에서 180도 양수입니다. 하지만 높이가 좀 낮아졌죠. 이렇게 좀 작아지지 않습니까? 그런 순간에 여기 파이 오면 여기 파이거든요. 높이가 아예 없으면 0이 됩니다. 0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3, 4분면 가볼까요? 3, 4분면 가면 자, 빗변분의 높이가 내려갑니다. 음수죠. 음수에서 점점 내려가다가 마지막 2분의 3파이 되면 최고 작아지겠죠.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예. 4, 4분면 가볼까요? 2분의 3파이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그립니다. 빗변의 높이 또 음수입니다. 그렇죠? 근데 점점 높이가 작아지죠? 2파이 되면요, 높이가 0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 되겠죠. 이게 반복되죠. 왜? 주기가 2파이기 때문에 2파이라는 거는 60분포로 360도죠. 한 바퀴 돌았습니다. 다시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런 주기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여러분들. 오늘 이론 설명할 겁니다. 그럼 보세요. sin x 쓰면 선생님이 아무리 시간을 좀 없다 하더라도 cosine x와 탄젠트 x는 비교해 봐야 됩니다. 두 번째, y는 cosine x 선생님이 먼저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x, y고요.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까 보면 사인이 0,0에서 출발했는데 얘는 0,1에서 출발합니다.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됩니다. 더 크게 그려볼게요. 얘가 1이고요. 얘가 이제 2분의 파이인데 어차피 얘는 보면 알겠지만 똑같이 주기는 2파이가 되겠습니다. 최대값은 그대로 1이고 마이너스 1의 최소값입니다. 그럼 특징들을 얘도 똑같이 사인처럼 적어볼게요. 선생님이 1번 정의역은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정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렇다면 치역은 변화 있습니까? 어? 치역 변화 없네? 아, 사인과 코사인은 똑같이 치역이 1을 벗어나지 않구나. 그래서 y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차이점 나옵니다. 방금 그래프 더 그려볼게요. 음수 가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똑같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원점이 대칭입니까? y축이 대칭입니까? 그렇죠. 그래프 이번에는 코사인은 그래프는 y축의 대칭입니다. 이게 큰 차이입니다. 사인과 큰 차이입니다. 네 번째 똑같죠? 주기는 그대로 뭐죠? 그렇죠. 2파입니다. 그럼 여러분 알 수 있듯이 보니까 그렇죠. 세 번째가 큰 차이가 있네요. 원점인지 그렇죠. y축이 대칭인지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인을 설명했듯이 코사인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 설명은 좀 값어치가 있는 설명일 겁니다. 자, 왜 0,1 시작해 볼게요. 똑같이 잡아볼게요, 선생님이. P를 x, y 잡습니다. 세타 잡습니다. 이게 x고 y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코사인 세타는 뭐냐면 빗변 1인데 1분의 밑변이죠. 그러니까 이건 1분의 x, x가 됩니다. 즉 사인이 높이였다면 코사인은 밑변이 됩니다. 그러니까 0이니까 바닥에 붙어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래 되면 바닥에 붙어있는데 우리는 빗변이 붙어있다는 겁니다. 밑변 원래 붙어있잖아요. 즉 이렇게 보면 돼요. 빨간선 보세요. 빗변도 그렇고 밑변도 같고 똑같다. 똑같이 시작하니까 1분의 1은 1이다. 그런데 조금 일어나 볼까요? 사인 세타 일어났습니다. 자, 빗변분의 밑변 차이가 있죠. 이제 빗변이 조금 더 길죠. 하지만 밑변도 거의 따라왔죠. 조금 크지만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2분의 파이 가볼까요? 2분의 파이가 90도입니다.
자, 밑변이 아예 없잖아요. 갈 수가 없잖아요. 0이거든요. 그래서 0이 되는 거죠. 이런 의미입니다. 그럼 얘 왜 음수 되느냐? 앞에 공부했듯이 빗변분의 밑변의 음수 쪽으로 왼쪽으로 가죠. 이제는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러죠? 예. 그러면 똑같이 계산하면 한 바퀴 돌았다. 2파이면 똑같이 시작되니까 그대로 제자리에 돌아온답니다. 이게 또 주기가 2파인 거죠. 그럼 기억해라. 아, 어떤 차이가 있느냐? 쟤는 원점이다. 높이다. 얘는 y축이지만 밑변이다. 이게 코사인입니다. 자, 이까지는 학생 여러분들이 거의 안 헷갈리더라고요. 그런데 마지막 세 번째 그래프에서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자, 탄젠트 x는 어떤 특징이냐면요. 얘가 점근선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려워해요. 한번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주고 차이점이 얘는 많이 나오거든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얘를 그리는데, 자, 여기 점근선이 있습니다. 점근선. 점근선이 뭐냐면 여러분들 또 고1 때 함수 배울 때 할 건데 우리 유리함수에서 점근선이 있었죠. X축, Y축 이런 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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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접해가지만 절대 되지는 않는 선이 점근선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0이거든요. 또 더 확장해서 그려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기가 2파입니다. 파이. 앞에 2파이 있으면 파이입니다. 자, 그러면 점근선 주기도 파이고, 시작도 파이죠. 그렇죠. 주기가 바뀌었습니다. 주기가 반입니다. 파이입니다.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선생님이 물어보듯이 얘 정의역은 뭔데? 이랬을 때 앞에랑 다르게 실수 전체를 하면 안 되죠. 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점근선입니다. 그런데 주기가 2파이가 아니고 파이죠. 그래서 배울 듯이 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를 말을 해야 됩니다. n파이 더하기 뭐냐? n이 정수니까 1파이면 한 바퀴, 2파이면 두 바퀴, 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는 어떻게 됩니까? 제외해야 됩니다. n은 정수가 적을게요. 제외를 제외합니다. 점근선은 제외입니다. 명심하세요. 머릿속에. 이게 가장 헷갈립니다. 제외한, 그렇죠. 제외한 실수 전체가 되겠죠. 자, 기억하세요. 사인과 코사인은 실수 전체. 하지만 얘는 이걸 제외한 실수 전체. 처음부터 헷갈리죠. 치역 차이 보세요. 사인과 코사인은 치역이 1과 마이너스 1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얘는 점근선을 믿고 쭉 올라가죠. 예, 그래서 뭐냐면 중3 때 90도로 가까이 가면 중3 선생님들이 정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정확한 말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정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치역은 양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 끝까지 가니까 반대로 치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가 있죠. 그럼 앞에서 배운 대로 3번 사인은 원점, 코사인은 y축이었습니다. 얘 어찌 됩니까? 그렇죠. 원점 지나면서 원점이 대칭이죠. 얘는 원점입니다. 원점 대칭. 그래서 사인과 탄젠트는 사실 말하면 앞에 배운 대로 말하면 기함수입니다. 그래서 그 특징도 또 달라질 겁니다. 코사인은 이렇게 따지면 우함수가 되겠죠. 네 번째, 주기가 2파입니까? 파입니까? 그렇습니다. 주기는 파이로 반으로 줄어들었죠. 주기가 파인 함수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탄젠트 설명은 좀 어려운데 한번 집중해 보세요. 선생님 그래프 그려볼게요. 4분원을 똑같이 그려봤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얘를 P를 x, y 잡고요. 똑같이 세타 잡을게요. 자, 탄젠트는 여러분들 아듯이 코사인분의 사인 해도 되고, 그죠? 그리고 밑변분의 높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밑변분의 밑변 높이 이거거든요. 0에서 시작해볼까? 0은 이겁니다. 빨간선 보이죠? 예. 밑변이 있는데 높이가 0이죠? 그래서 0에서 시작했습니다. 근데 올려볼게요, 선생님이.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 90도 가까이 가니까 뭐냐면요. 밑변은 엄청 작아지는데, 즉 분모는 엄청 작아지는데 분자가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수투를 배우는 학생들도 잘 알겠지만 아직 수원에서 수투를 못 넘어가는 학생 많거든요. 분모가 작아지면 전체는 커지는데 분자가 더 커지니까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양이 무한대겠죠. 그러니까 90도를 다가서기 전에, 90도 다가가면 말 못하죠. 아예 밑변이 거의 없는 거니까 거의 완전 커지고 있는 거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90도를 말을 못하고 넘어가면 다시 얘가 음수 시작하느냐. 밑변분의 높이, 밑변이 음수분의 높이 양수, 음수분의 양수니까 다시 음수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여기로 오면 똑같이, 왜 여기 똑같이, 선생님이 왜 2파이 안 가요? 얼싸탕코에서 3, 4분의 다시 시작하면 되겠죠. 왜? 밑변분의 높이인데 밑변도 음수, 높이도 음수니까 음수분의 음수, 양수가 되니까 1, 4분면과 똑같은 형태가 나옵니다. 그래서 주기가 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이것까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뒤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거든요. 끊는 겁니다. 왜 끊냐? 벌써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해도 여러분들의 머릿속이 많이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평행이동한 삼각함수 그래프를 가르쳐주고요. 또 끊을 겁니다. 끊어서 그 다음 시간 특강으로 절대값을 포함한 함수 그래프까지 완전 어려운 거죠. 선생님 오늘 수업 들어갈 때 어려운 걸 했거든요. 이 세 가지는 끝나서 끝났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거의 한 대여섯 번은 여러분들 이 영상을 반복해서 계속 반복해서 봐야 됩니다. 문제를 절대 넘어가지 말고 반복해서 본 다음에 이론되고 나서 이 부분 넘어가세요. 예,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평행이동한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